음, 영부인의 감은 사실상 아니에요. 영부인이 될 뻔했다가 어, 추락을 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기회가 왔잖아요. 근데 기회가 오기 전에 안 좋았던 일. 이분은 지금 남편의 덕을 봐서 영부인 자리에 앉는 거지 자기의 온기를 지금 밀어주는 경우는 아니다. 뭐 언론에서 보도가 된 것처럼 욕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그 모습이 그냥 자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실상 그 이분은 음, 영부인의 감은 사실상 아니에요. 어, 쉽게 말하면 이인자 역할의 이제 와이프, 그러니까 뭐 이제 시장이 됐던 뭐 이제 이런 쪽에 운은 들어있긴 해요. 그리고 내조를 잘한다, 이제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 성격이 되게 와일드하고 남자 같은 성격이지 차분한 성격은 못 된다. 발톱을 숨기고 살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 이번에는 사실상 자기들의 운 자체가 맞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화위복이라든지 자기의 운세가 한 번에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영부인이 될 뻔했다가 어, 추락을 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기회가 왔잖아요. 근데 기회가 오기 전에 안 좋았던 일, 카드 썼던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수사를 받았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다가 신분 상승이 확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운은 좋지는 않지만 지금 이제 기회가 왔다. 쉽게 얘기하면 뭐 자기한테 행운이 왔다. 왜냐면 운 안 좋은 사람 중에도 최고는 있을 거고 그나마 좀 덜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영부인 자리에 앉는다라는 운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자기한테 지금 들어오는 구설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그다음 주시하는 상황들이 똑같이 지금 그 전에 영부인처럼 똑같은 상황이라서 활동을 자제해야 된다. 이런 상황입니다. 음. 운은 있습니다. 어, 이번에 자기가 영부인 될 수 있는 운은 있다. 근데 엄청나게 활동을 많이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왜냐면 좋아합니다. 활동하는 것들을. 근데 그건 있어요. 영부인으로서 갖춰야 될 자질, 그 다음에 행동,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고 어, 그런 거는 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 문서운이 지금은 들어와서 자기가 앉는다. 근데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구설이 끼는 형국은 분명하다 이렇게는 보여져서 어, 좀 활동을 자제하시고 그냥 뭐 이렇게 나라들 뭐 이렇게 만나야 될 자리는 같이 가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그거 외에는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럼 좀 뭐 완전히 조용할 영부인이 될 확률은 좀 많이 낮게.
없어요. 예, 없고 그냥 같이 활발하게. 왜냐면 그 전에 여사님이 활발하게 활동했다는 걸 본인도 봤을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도 이렇게 살아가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자기는 활동을 활발하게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니요, 없습니다. 어, 본인의 운기는 없고 그냥 남편의 운기가 있는 거죠. 어, 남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재가 들어왔을 때 집안의 운기를 보듯이 부부의 연애 합을 그래서 보는 거거든요. 누구의 더, 덕이 있을지를 본다면 이분은 지금 남편의 덕을 봐서 영부인 자리에 앉는 거지 자기의 운기를 지금 밀어주는 경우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왜냐면 오히려 남편도 사건이 있는데 본인도 사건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피해를 주는 상황이잖아요. 왜냐면 남편 하나 갖고 물, 물어 뜯어도 시원찮은데 와이프까지 이렇게 물고 뜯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영향력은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러면 좀 이분의 좀 도덕성은 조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갑질. 어, 갑질. 그리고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기보다는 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아리가또 잘하십니다. 어, 그리고 뭐 언론에서 보도가 된 것처럼 욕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그 모습이 그냥 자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뭔가를 본인이 그 할 마음은 없어요. 그러니까 낳는 사람한테 동양이지 뭔가의 마음을 진짜 아려서 이런 거는 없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